뭔데? 이 새끼 누가 불렀냐?
발사체 누리호가 잠시 후 새벽 영 시 오십오 분에 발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십 분도 남지 않았는데요. 누리호가 멋지게 안정적으로 날아오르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이륙했습니다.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여기 왜 와야 되는 거야? 나 졸려 죽겠는데 여기 왜 와야 되는 거냐고. 왜 불렀어요?
흥미로울 만한 정보를 좀 알려줘. 왜냐면 나 이 경기에 흥미가 일도 없거든.
우리가 우리가 키부로 바뀐 이후로 감독이 전방 압박을 되게 많이 해.
아, 감독이 키부야?
어, 그, 그 키부.
오, 크리스찬 키부.
어.
어, 쟤 누구?
어, 어!
쟤가 누구 아들이지 않아?
시메오네 셋째.
시메오네 아들. 아, 뭐야.
아.
가자, 가자, 가자!
근데 나는 챔스 개편되고 나서 나 잘 룰을 잘 몰라. 맨유가 몰라.
왜냐면 그때부터는 맨유가 나간 적이 별로 없거든.
맨유가 맨유가 나간 적이 없어가지고.
없잖아, 없잖아. 지난 시즌부터였으니까.
어, 야, 왔다. 어, 빨리 빨리. 어, 뭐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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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핸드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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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때문에,
아니야.
맞아.
뭔데, 뭐래?
아니야. 핸드볼이라고.
핸드볼, 핸드볼.
핸드볼?
안 맞았잖아. 안 맞았어. 아니야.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니야.
아, 뭐 크로스오버도 하겠네.
와, 붙는다고?
보러 간다, 보러 간다.
되잖아요.
아니잖아.
맞았잖아. 맞았잖아, 맞았잖아.
아니야. 봐봐.
맞아. 아이, 맞았네, 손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유.
에이, 아니야, 아니야.
맞았네, 맞았네.
굴절이 되잖아.
맞았네. 맞았네.
아니야.
맞았네.
아니, 중계도 이렇게 할 겁니까? 중계도 이렇게 합니까?
브라보! 브라보!
뭔데? 이 새끼 누가 불렀냐?
생각해요?
뭐가?
챔스 개편된 거 어떻게 생각해?
난 좀 복잡해, 사실.
그러니까.
어. 이게 나도 그 좀 전통적인 방식이 난 더 좋긴 해.
나도.
너무 복잡해, 이게.
왠지 이게, 이게 못 이길 것 같긴 했는데 일찍 골을 먹으니까 기분이 안 좋네.
안 그래도 경기 시작부터 소준이를 찬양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심기가 불편했는데, 어?
나는 강한 팀을 응원한다. 인테르가 강해지면 내가 인테르를 응원한다.
<laughs>
근데 지금 못한다. 약하니까. 나 이건 약속 받아야겠어.
뭐?
나중에 맨유가 챔스 올라오면 같이 붙을 때 와주세요.
아유, 우리 와주지. 그럼. 와줘.
나, 예, 예, 당연하죠.
아, 무조건이지, 무조건이지.
와주세요. 군말하지 않고.
아, 예, 그건 갑니다.
몇 년 만이야, 챔스 첫 경기를 하는 게.
우리, 우리랑 만나는 거 기다리다가 떨어질지도 몰라.
언제가 될까?
나 못됐어.
뭐, 뭐라고?
<laughs> 진짜 못됐어.
뭐라 그랬어? 또 챔피언십 리그 이지랄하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거기까지 안 갔어.
챔피언스 리그가, 어, 아, 형님들 재밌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바렐라가 왜.
보시라고 제가 잘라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맞습니다.
아, 때렸네!
오!
아, 저기 때린 거야. 쓰다듬은, 쓰다듬은 거지.
형, 쓰다듬어 줄까?
이거 봐, 야, 이씨!
어.
쓰다듬어 줄까? 쓰다듬어 줄까?
아, 이걸로 뭐 아파해. 엄살은?
힘내라, 약팀!
야, 이 새끼야.
<laughs> 아, 응원해주잖아.
야, 이, 야, 이 새끼야.
아, 응원해주잖아.
배치하시고.
약팀이라니, 씨발.
아, 지고 있으니까 약팀이지.
아니, 틀린 말은 아니지.
난 재밌게 했으면 좋겠다, 재밌게. 동점 만들어라.
동장.
인테르 화이팅!
출전 시간 자체가 별로 없어.
안녕하십니까. 저도 맨유 팬입니다.
아, 아이고. <laughs> 감사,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같이 힘내요. 예.
아, 맨유 팬이시구나.
팬 팬이시래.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루제리!
왜 맨유 팬이래요?
루제리! 야, 루제리! 루제리!
힘내요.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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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다. 뭐, 뭐, 뭐 사줄 거 없나?
<laughs>
제 십사 번 누구야?
보니.
보니하니.
어, 눈에 많이 띄네.
어, 반칙!
어!
반칙!
왜? 정당한 몸싸움이지.
아, 뭐야, 저게!
축구는 열정!
어, 이것도 안 줘?
아이, 아니지.
아, 뒤에서 밀었잖아!
서로의 힘을 가늠해 본 거죠.
아, 뒤에서 찍어 눌렀구만, 무슨, 씨. 이거 봐, 이거! 아니, 손으로 미네!
와!
에이, 저건 제가 걸린 건데?
와, 이걸 안 줘? 이걸 안 줘?
제가 봤,
아니, 이거 봐! 이게 뭐야, 이게!
야!
아, 이거는 열, 열정.
브이에이아르 안 봐요?
열정이죠, 열정. 에이.
어, 보니! 보니 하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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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하니.
너도, 그게, 그게 그 노래야?
허니, 허니, 원래.
어, 허니허니잖아.
<laughs>
허니허니. <laughs> 이거. 어?
어!
렐레야!
야!
가자! 야! 디마르코! 디마르코!
어우, 야, 씨, 큰일 날 뻔했네.
아, 이거 침착하지 못했다, 이거. 아.
반칙을 너무 자주 한다. 아이, 좋아.
아, 뭔가, 뭔가, 뭔가 딱 그 한 방 나올 것 같은데?
잘 끊었어, 잘 끊었어. 잘 끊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 야, 아우고 싶.
뭔가 그 틈 하나 있으면은 딱 보니 하니가 한 골 딱 박을 것 같은데?
어, 렐라구나.
오, 보니 하니, 보니 하니!
어, 야.
지로! 아, 순수하게 축구를 즐길 줄 아시는 분이었네.
아, 그럼, 아, 그럼.
아,
양팀 취소!
아, 좋습니다. 오랜만에 밥값 한번 했다. 아, 새끼.
아, 이게 축구지. 이게 축구지. 아, 보니하니.
아마 내가 말했잖아. 보니가 패스 잘 준다고. 아, 좋아.
아.
어, 보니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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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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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하니.
출발, 출발! 야! 좀 줘라!
아, 그렇지, 태클, 그렇지.
좀 주라고, 이 새끼야!
야, 야, 여기서 욕심 부렸네.
아이씨, 좀 줘라.
어, 아.
아, 야, 야, 어우, 어우, 씨.
아니, 근데 진짜 이, 이겨야 되네, 알레띠는.
이겨야 돼, 우린 이겨야 돼.
알레띠는 이겨야 돼. 어.
어, 이겨야 되네.
우리는 비계기만 해도 돼.
그럼 이제 인테르 응원해야지.
<laughs> 아, 지금 뮤탈이야, 뮤탈? 쿠션 먹여 때리는 거야?
아, 그럼, 그래야 재밌지.
뭐 파울이라는 거지?
어, 나왔다!
어. 그러게, 왜, 왜 주, 주전 아니에요, 요즘에?
근데
누가?
그리즈만? 그리즈만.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까.
아, 구일이구나. 나이 많네.
줄리아노가 잘한다, 잘하기는.
줄리언 잘해.
잘하네.
와, 루젤이 잘했는데, 오늘.
<laughs> 야, 씨, 턱 봤냐, 턱?
어.
턱이 막 이런.
세미 슐트.
아,
예전에.
어, 어, 그러네.
아, 그러네.
딱 그 느낌 있네.
세미셔트 느낌 있다.
어.
우와. 바스토니를 그냥 밀어버리네.
맨유 알아?
왜 너네 세스코 있잖아.
아, 걔 못해, 요즘에.
시메오네 별로 안 좋아하시겠는데요?
아, 그때 구십팔 월드컵이요?
아.
그때는 축구 안 봤잖아.
근데 그때는 베컴 팬 아니었고. 아, 그래요? 저 이천일 년부터. 전 라리가를 사실 레알 좋아했어가지고 누구 때문인지 말 안 할게요. 마음 아파서.
<laughs> 이 말 하는 순간 알지.
<laughs> 아, 아무튼 네, 그래서 시메오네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인생에서 제일 싫어하는 선수인데.
가르.
되게, 되게 충직한 동생이었어요.
인정, 아, 인정해요. 아, 인정합니다. 네.
내가 유벤투스 왔을 때 가지 말라고 그렇게 노래 불렀는데 결국 갔어.
보수의 피해자.
어?
좋았다!
오!
그리즈만!
그리즈만!
아!
아!
This is 좀머.
아! 이런 기회를, 이런 기회를 놓치다니요!
아, 이거 좋았는데. 아, 저 고추에 맞았는데. 골키퍼 고추 맞았고.
아, 그래요?
어.
오! 오! 아! 그리즈만!
야, 제발 한 번만.
아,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무나 이겨라. 일 대일은 재미없다. 아무나 이겨라.
야, 지금 피엘 일 등이 아스날이냐?
어, 압도적이야.
아, 압도적이야?
어. 올해 올 시즌 우승할 것 같아.
드디어 우승하나 이제?
그러니까.
<laughs> 그렇게 밀어, 밀어주면 우승 한번 하는구나.
공삼공사 이후에.
아, 그때 벵거 무패?
무패 우승. 어.
리버풀 해체해라 그냥.
아, 리버풀 지고 있어요?
리버풀 사 대 일. 사 대 일이에요, 사 대 일.
어, 어디야, 어디에요?
에이스 오버요.
아, 피에스비한테요?
아인트호벤한테?
어, 다음 주에 우리가 리버풀이랑 리버, 리버풀이랑 하는데?
형 괜찮다니까 리버풀. 리버풀 어때?
그러네? 리버풀 할만하네? 떨어진 것도 원래 원정골 인정했으면 우리가 올라가는 거였잖아.
그거 언제적 고리적 얘기를 하고 있어.
미안한데 형 이제 안 찍을게.
<laughs>
아, 미안해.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근데 코너킥 무서워. 나는 그리즈만 항상 무서워.
야, 아틀레티코는 코너킥에서 골을 넣어본 역사가 없어.
아틀레티코는 코너킥에서 골을 넣어본 역사가 없어.
아, 그래요? 몇 년 동안 그랬어, 몇 년 동안.
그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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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블락이 승부차기 이겨본 역사가 없다고 해놓고 이겼잖아.
야, 왔다! 왔다! 왔다!
하지 말라고!
예! 끝났지, 끝났지, 끝났지! 끝났지! 예!
알레띠
알레띠, 아틀레티코 데 마드리드, 알레띠, 알레띠, atletico de madrid.
야, 아, 축하드립니다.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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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고맙습니다.
웃긴 게 아니었는데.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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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와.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나 애플워치에서 알람 왔어. 소음 레벨이 지금 이 소음에 십 분 노출되면 청각 손상을 입을 수 있대.
알레띠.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해, 이 새끼들아!
너무 좋아.
하... 아, 씨. 아.
지난번에도 또 이렇게 <laughs> 데파이.
그때 맞아, 엠디 세븐이었어, 그때.
어, 엠디세븐이 팔십칠 분에 골 넣고.
아, 고생했어.
아우, 아우.
형 어디서 왔지? 수원에서 왔나?
어.
<laughs> 수원에서 왔어.
근데 거기다가 낙서해도 되는 거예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슈퍼스타 소준일. n분의 일 했습니다.
De Madrid, Atleti, Atleti, Atlético de Madrid. Jugando, ganando, peleas como el mejor. Porque siempre la afición se estremece con pasión cuando quedas entre todos campeón. Y se ve frente al balón a un equipo de verdad. Esta tarde de ambiente llenará.